혹시 사람의 발에서 하루에 얼마만큼의 땀이 나오는지 아시나요? 놀랍게도 생수 한 통에 버금가는 200에서 500ml 정도의 어마어마한 양의 땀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발냄새와 신발 손상의 주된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삼성과 LG 등 국내 대기업에서도 최근에 신발 관리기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들의 경우 100만원에 육박하기 때문에 선뜻 구매하기가 어려운 가격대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대기업 제품과 비슷한 성능을 가졌지만 가격은 훨씬 더 저렴한 샤클라 신발 관리기의 소개를 준비했습니다. 고가의 신발을 신으시는 분들이나 발냄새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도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제품 외관을 살펴보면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데요. 대부분의 공간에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라 첫 인상 자체는 굉장히 좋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전면에 은은한 LED 불빛의 터치 버튼도 실제로 보면 굉장히 좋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신발을 관리해주는 내부도 굉장히 넓은데요. 탈부착이 가능한 파티션이 있어 한 번에 두 켤레의 신발을 관리할 수 있고, 아기들 신발의 경우 최대 4켤레까지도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티션을 제거하면 발목이 긴 신발도 넣을 수 있을 만큼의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웬만한 신발은 모두 관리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신발을 넣을 수 있을 만큼 다양한 모드를 지원하는 것도 특징인데요. 건조, 정화, 보온, 자동 총 4가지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고 손이 가는 모드는 건조와 정화 모드인데, 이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부터 설명을 드리면 건조 기능인데요. 발냄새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발에서는 굉장히 땀이 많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것을 방치하면 세균과 곰팡이가 증식하면서 발냄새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냄새를 없애보려고 신발에 신문지를 넣거나 동전을 넣는 민간요법은 다들 한 번씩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페브리즈 같은 섬유 탈취제를 뿌려도 완벽하게 건조가 되지 않으면 발냄새는 금방 다시 나게 되는데요. 그만큼 발냄새 제거의 핵심은 습기 제거입니다. 샤클라 신발 관리기는 45도에서 50도 사이에 저온 열풍 건조로 습기를 완벽하게 제거해 주는데요. 햇빛에 신발을 말려도 겉은 마르고 속은 안 말라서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뜨거운 바람을 순환시키는 방식이라 신발 내부까지 정말 뽀송뽀송하게 말라서 이 부분은 정말 좋게 느껴졌습니다. 추가적으로 플라즈마를 활용해 바이러스와 세균의 막을 분해하고 파괴하여 99%의 살균 효과까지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건조와 살균까지 가능해 발냄새의 원인을 뿌리부터 제거할 수 있습니다. 건조 시간은 일반적인 운동화 같은 경우 4시간이 걸리는데 자연 건조 대비 엄청나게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신발장 근처에 두고 데일리하게 이 제품을 사용하다 보면 실제로 발냄새가 굉장히 줄어든 걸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조금 과장을 보태면 6개월 동안 신었던 신발을 건조기에 몇 번 돌리고 나니 정말 새 신발 같은 냄새가 나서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다음은 신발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정화 기능입니다. 보통 신발 관리를 한다고 하면 신발장에 제습제와 방향제를 넣어두는 정도로 관리를 하실 텐데요. 이런 경우 주기적으로 갈아줘야 하고 신발장을 열 때마다 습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효율성은 다소 떨어집니다. 이럴 때 필요한 기능이 바로 이 정화 기능인데요. 정화 기능은 평균 온도 30도, 습도는 40%로 신발을 관리하기에 최적화된 환경을 유지해주는 기능입니다. 특히 장시간 동안 신발을 방치해도 신발이 전혀 상할 걱정이 없기 때문에 고가의 신발 또는 아끼는 신발이 있다면 관리하기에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 정화 기능에서 신발을 꺼내 신으면 호텔 수건처럼 정말 뽀송뽀송해지는데요. 이게 정말 신발을 신을 때 그 뽀송뽀송한 느낌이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내부에 향기 패드를 설치할 수도 있는데요. 향기 패드를 사용하면 신발에서 굉장히 좋은 냄새가 나기 때문에 방향제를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 신발뿐만 아니라 기기 근처에서도 좋은 향이 나서 기분까지도 좋아졌습니다. 향기 패드는 마그네틱 탈부착 방식으로 설치도 매우 간편하고 리필도 가능하기 때문에 관리하는 건 무척 쉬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바로 앱 연동 기능입니다. 앱을 통해서만 제어할 수 있는 특별한 기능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소재별 맞춤 건조 기능입니다. 신발은 면, 가죽, 고무 등 다양한 소재로 제작이 되기 때문에 소재별로 관리의 방법도 다른데요. 앱에서 신발 종류별로 최적의 신발 건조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관리할 신발의 종류를 선택하고 건조 시작 버튼만 눌러주면 되는데요. 가죽 신발처럼 과도하게 건조를 하면 안 되는 신발들도 섬세하고 쉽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스케줄 관리 기능입니다. 생활 패턴에 따라 스케줄 조정이 가능한데요. 시간대별로 건조, 정화, 보온을 예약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보온 기능의 경우 습한 여름이나 추운 겨울에 사용하면 좋은데요. 출근 시간이나 아이들 등교 시간에 스케줄을 맞춰 놓는다면 외출 시 항상 따뜻하고 정말 쾌적한 신발을 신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앱 연동 방법도 정말 간단한데요. 앱스토어나 구글 스토어에서 투야 스마트 앱을 설치한 뒤 제품의 전원 버튼을 3초간 눌러주면 와이파이 표시가 뜨고 앱에서 장치 추가 버튼만 눌러주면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와이파이 5G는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2.4GHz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소음 같은 부분은 일상생활에서 전혀 신경이 쓰이지 않을 정도의 작은 소음이고 AS 같은 경우는 코오롱이라는 대기업에서 직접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 고장이 났을 때도 AS 걱정 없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그래서 총 정리를 해보자면 건조부터 관리까지 한 번에 신발을 관리해 줄 수 있는 참 좋은 제품인 것 같은데요. 필수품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삶의 질이 확실히 올라가는 제품임에는 틀림이 없는 제품입니다. 특히 저처럼 발냄새 때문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신발을 오래 신고 계시는 분들 또는 운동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품 자체가 유니크하고 유용하기 때문에 신혼부부 집들이 선물로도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유용하고 재미있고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